네, 앞으로 신앙생활 더욱 열심히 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잘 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예준이 항상 건강하고 바른 아이로 클 수 있도록 기도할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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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혜인이 어, 주님의 자녀로 기도와 말씀 속에서 예쁘게 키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들 건강하고 어, 행복한 가정으로 주님 안에서 잘 꾸려나가겠습니다.
앞으로 정식 교인이 돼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입교했으니까 열심히 교회 다니겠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교회 생활 잘하겠습니다.
어, 저도 교회에서 인정한 교인이 돼가지고 너무 기뻤어요. 이제 신앙생활 잘해야 되겠다는 느낌이 들어요.
어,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잘 자라고 우리 가족 앞으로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입교를 해가지고 이제 어, 재밌었고 이제 교, 교회도 이제 더 열심히 다니고 기도도 이제 더 오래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교회에서 좀 떨리고 긴장됐는데 어, 그래도 내일 더 어, 일요일 날 이제 더 많이 공부해서 잘 말할, 말해야 될 것 같아요.